6월 4일 화요 새벽기도 및 말씀 묵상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63장 내가 깊은 곳에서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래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아가리 은혜 내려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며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만 모든 죄 용서하여 주시네. 주님 앞에 떨면서 용서하심 빕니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고 바라는 나의 영혼 주님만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백성아 저를 바라보아라. 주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아멘. 살아계셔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파수관 심정으로 이 아침에 주님을 우러러 바라볼 뿐 아니라 변함없이 주님만 믿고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의 상황, 우리 주위를 둘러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만을 바라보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늘 주님을 향한 신뢰를 내려놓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기도하며 깨어 기도하는 우리의 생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의 말씀입니다. 어제 이어서 사도행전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 사도행전 1장 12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더라. 그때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리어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되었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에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더라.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이 성령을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셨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성령의 권능으로 땅끝까지 증인이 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런 약속과 명령을 받은 초대교회 공동체는 어떤 곳입니까? 그리고 이를 위해 어떻게 준비해 나갔습니까? 사실 초대교회는 성령의 임재로 생겨났기에 아직 제대로 된 신앙 공동체를 이루지를 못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약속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모습에서 초대교회의 원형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세워질 신앙 공동체에서 교회의 몇 가지 특징을 우리는 미리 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교회를 이룰 이들은 분명한 신앙 체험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목격했고 또 체험한 이들이 자발적으로 모였을 뿐 아니라 성령에 의해 나중에는 제대로 세워지게 됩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대해서 공부하기 위해서 모인 것이 아닙니다. 부활과 승천을 직접 목격했고 또 체험하기까지 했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왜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까? 우리 자녀와 다음 세대가 신앙 가운데 바로 서지 못하는 이유 또한 어디 있습니까? 무엇보다도 체험적인 신앙이 사라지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힘을 잃어가는 이유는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에 대해서 지식적으로 알 뿐 삶 가운데 확신하거나 체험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식은 많아졌는지 모르지만 삶의 능력은 사라지고 있습니다. 신앙적인 지식이 가슴으로 느껴져야 하는데 머리로만 머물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온갖 시련을 겪어왔지만 그래도 여전히 믿음을 지키고 신앙으로 나아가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체험했기에 아무리 고난이 있어도 계속해서 믿음의 정진을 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과거만 아니라 현재에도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더욱더 생명이 넘치게 신앙생활을 해 나갈 수 있습니다. 영적인 체험을 해 나감으로 더욱더 생명력이 넘쳐날 뿐 아니라 교회로서의 진정한 능력을 드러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초대교회 구성원이 된 이들은 주님의 명령과 약속 가운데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사도들을 비롯하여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한 가지 명령과 약속을 하셨습니다. 예루살렘에 머물 것을 명령하면서 성령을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예수님의 명령대로 어떻게 했습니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은 예수님의 부활 소문으로 흉흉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이런 소문이 퍼지지 않도록 입단속을 했을 뿐 아니라 거짓 소문까지 퍼뜨리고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이런 소문이 퍼져나간다면 어떻게 될지 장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예수님의 명령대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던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오순절을 앞두고 있기에 사람들의 마음은 들떠 있었습니다. 유대와 로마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몰려와 예루살렘은 너무나도 북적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목격한 이들은 분위기에 동요되지 않았습니다.
명령대로 약속을 기다리고자 예루살렘으로 돌아왔고 율법이 정한 대로 안식일에 걸어갈 수 있는 거리 정도만 그렇게 걸어서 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 체험 위에 서 있어야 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 말씀에 굳게 서 있어야 하고 또 미래적이어야 합니다. 신앙은 체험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주님의 말씀과 약속이 있어서 우리는 이 약속이 있어야 우리는 이 세상에서 위축되지 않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말씀과 약속이 있어야 우리 삶이 어떤 상황에도 휘둘리지 않게 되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땅끝까지 증인이 되라는 주님의 말씀과 다시 오시겠다는 약속을 우리는 오늘도 붙들고 살아가야 합니다. 초대교회가 된 이들이 성령의 오심을 기다리며 예루살렘에 머물렀던 것처럼 우리 또한 이 세상의 분위기와 흐름에 요동하지 말고 굳굳하게 우리의 길을, 신앙의 길을 가야만 합니다. 오늘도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면서 복음에 충실하면서 이 신앙의 길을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초대교회를 이룬 이들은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모인 신앙 공동체였습니다. 13절과 14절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초대 교회가 된 이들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이는데 그 수가 약 120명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라고 불리운 사도들, 즉 가룟인 유다를 제외한 11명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공생애 동안 주님과 늘 함께했던 70인 제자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또 부활했을 때에 만났던 그 여인들 외에 다른 여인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예수님의 가족들도 함께했습니다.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와 더불어서 동생들도 함께했습니다. 사실 동생들은 예수님을 끝까지 부인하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는 이렇게 함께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남녀노소를 떠나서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이 함께 모였고 이들이 결국 초대교회의 원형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또한 어때야 됩니까? 교회로서 진정한 공동체를 이룰 수 있어야 합니다. 성별, 성분, 지위, 나이 이 모든 것들을 다 떠나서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를 이룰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관계의 측면을 떠나서 먼저 신앙으로 하나 되어야 합니다. 함께 신앙을 체험했고 또 함께 주님의 명령과 약속을 받았기에 함께 모여 신앙 공동체를 이룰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함께 신앙적으로 체험을 하고 또 주님의 약속과 말씀을 간직하게 되면 온전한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바탕 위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게 되면 정말로 생명에 넘치는 그런 신앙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렇게 다양한 부류가 함께 모여 하나를 이루는 신앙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넷째로 이들은 주님의 명령과 약속을 함께 받았을 뿐 아니라 함께 모였고 또 그 약속을 기다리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기도했다 말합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약속을 그것도 한 마음 한 뜻으로 사모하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가 된 가운데 기다리면서 기도했고 또 기도하면서 기다렸습니다. 사모하면서 기도했고 기도하면서 더욱더 사모해 나갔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기도는 일반적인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14절 말씀처럼 마음을 같이 할 뿐 아니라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예수님의 약속을 얼마나 간절하게 기다리면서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기도하는 일에 한 마음이 되어서 온 힘과 열정과 수고를 다 쏟기까지 했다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궁극적으로 기도하는 공동체입니다. 그것도 그냥 기도하는 정도가 아니라 기도에 힘쓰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한 마음이 된 가운데 기도에 힘쓰는 공동체, 그것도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게 되고 땅에서 풀게 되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오늘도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한마음 한뜻된 가운데 그것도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간절하게 기도하셨던 것처럼 그런 간절함을 회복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초대교회 구성원이 된 이들은 부활의 증인된 사명을 감당하고자 온전한 지도력을 회복하기 위해 한 사람을 세웠습니다. 베드로는 이를 성경적인 근거로 제시하면서 주님과 늘 함께했고 또 부활을 증언할 수 있는 사람을 뽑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공동체는 두 사람 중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한 사람을 제비 뽑아 맛디아를 사도로 세웠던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공동체 안에서 사람을 세우는 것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교회가 공동체로서만 아니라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려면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람을 세워야 합니다. 그것도 주님과 늘 함께할 뿐 아니라 부활을 담대하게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교회 지도자로 세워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초대 교회를 이룬 구성원들이 된 이들은 어떠합니까? 이들은 하나같이 신앙적인 체험을 했습니다. 우리도 신앙적인 체험을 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주님의 말씀과 약속을 붙들고 나아갔습니다. 우리도 주님의 말씀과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믿음과 부활신앙으로 한 공동체를 이루었을 뿐 아니라 한 마음으로 기도에 힘쓰기까지 했습니다. 우리도 이제 한 마음 한 뜻 되어져서 더욱더 기도에 힘쓸 수 있어야 됩니다. 나아가 주님의 부활을 온전히 증거할 수 있는 사람까지 세워 나갔던 것처럼 우리 교회도 정말 신실하게 복음의 사명을 감당할 그런 일꾼들을 세워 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정말 주님이 세워주시는 참된 신앙 공동체로 세워지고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교회와 다음 세대, 특히 능해교회 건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짧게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그리고 수술받은 또한 성도가 있습니다. 지난 주간에도 또 다른 분입니다. 수술을 간단하게 받으신 분도 계시고 또 다시 또 다른 수술을 이번 주간에도 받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온전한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새벽을 깨우면서 하나님 아버지 먼저 말씀을 묵상하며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초대교회가 된 이들이 함께 아버지 주님의 약속과 명령대로 모여서 주님 앞에 나아가지 않았습니까? 아버지 마가의 다락방에 120문도가 모여서 함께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를 이룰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나아가 마음을 같이하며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아버지 더 나아가 이제 복음의 사명까지 감당하고자 일꾼을 아버지 완벽하게 세우고는 아버지 그 약속을 더욱더 간절하게 사모하며 나아간 것을 아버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도 그러하기를 원합니다. 이들은 하나같이 예수님의 부활만 아니라 아버지 성천을 체험했던 아버지 신앙의 사람이 아니었습니까? 이제 우리만 아니라 온 성도들도 우리 다음 세대들도 아버지 참된 신앙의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그런 신앙 체험을 아버지 앞으로도 계속해서 해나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신앙 공동체를 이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 신앙 안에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를 이루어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도 영적으로 깨어 기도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아버지 기도에 힘쓰지 않았습니까? 아버지 저희들도 하나 된 가운데 아버지 더욱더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제 그러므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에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 나아가 우리 다음 세대 사랑 자녀와 후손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우리 몸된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견고하게 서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나아가 음부의 권세가 이 교회를 주저하지 못하고 온전히 승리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더 나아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아버지 풀게 되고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게 되는 아버지 귀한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의 역사 기도해 주시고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는 아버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오니 주여 우리 교회 위에 기름 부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나아가 이제 아버지 여러 행사를 준비해 나가는 아버지 교회 학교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이 여름철에 이들이 주님을 만나기를 소망하고 은혜를 체험하기를 소망하오니 주여 물 붓듯이 기름 부어주시고 아버지 이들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나아가 이 나라 이 민족을 아버지 장중에 붙들어 주옵소서. 정치를 바라보더라도 소망이 없습니다. 경제도 아버지 사회도 아버지 나아가 교육문화 등 모든 방면을 바라보더라도 너무나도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는 그런 시대입니다. 거기에다가 영적으로 피폐해지기까지 하는 아버지 그런 시대이지 않습니까? 이런 때일수록 아버지 믿는 우리들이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더 나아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더욱더 간절하게 기도하는 아버지 저희들 될 뿐만 아니라 한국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제 이 나라가 정치적으로만 아니라 경제적으로 사회 문화적으로 온전하게 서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더 영적 부흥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나아가 이 땅에 참된 평화 거룩이 임할 뿐만 아니라 열방해서까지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귀한 아버지 이 민족 되기를 소망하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수술 위에 복진 여러 성도들이 있습니다. 연약한 가운데 있는 성도도 있습니다. 아버지 호스피스 병동만 아니라 아버지 주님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아버지 심령까지도 있습니다. 이제 아버지 지난 주간 수술받고 또 이번 주간에 수술받는 또 다른 성도도 있습니다. 주께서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온전한 회복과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초대교회를 이룬 성도들처럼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아름답게 온전하게 빚어져 가기를 소망합니다. 이들은 하나같이 주님의 부활과 그 승천까지 체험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우리들도 그 신앙적인 체험 가운데 더욱더 굳건하게 설 뿐만 아니라 온 성도들만 아니라 다음 세대들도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그 신앙 체험 속에서 흔들림 없이 견고하게 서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아가 주님의 약속과 그 명령만 아니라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체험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게 하여 주시고 그 약속을 소망하면서 더욱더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 신앙 안에서 하나 되었을 뿐 아니라 깨어 기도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지 않았습니까?
저희들도 신앙 안에서 하나 될 뿐 아니라 정말 깨어 기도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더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일에 더욱더 힘쓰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아가 또한 일꾼들을 세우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위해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을 세워줄 뿐만 아니라 이제 이 몸된 교회를 세워나갈 신실한 일꾼들까지 보내어 주셔서 더욱더 견고하게 서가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간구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열납해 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